삼백육십오 일 단어암기습관 백구십구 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섯 개 단어 잘 준비했습니다. 명사 두 개, 형용사 두 개, 동사 두 개 깔끔하게 챙겨가시죠. 텔레파시 게임을 통해서 명사 두 개부터 만나봅니다. Custom, attitude. 중학과정부터 등장하기 시작하는데요. 고등과정에서는 필수 어휘가 되겠습니다. Custom부터 살펴보시면요. 얘는 관습, 풍습이란 뜻인데요. 이 custom에다가 s를 붙여서 customs 하게 되면 세관이란 뜻도 있어요. 우리 공항 같은 데서 자주 볼 수 있겠네요. 관습으로 일단 챙겨가겠습니다. Custom, 관습. 밑에 있는 attitude는요, 태도라는 뜻인데요. 이 뜻 하나만 기억하고 있으면 웬만큼 문장 내에서 의미 파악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겁니다. Attitude가 태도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는 것 자체도 중요하지만 우리 일상생활에서 태도 매우 매우 중요하죠. Custom, 관습, attitude, 태도. 하나만 고르겠습니다. 삼, 이, 일. 자, custom 관습 사라졌고요. Attitude, 태도 남았네요. 형용사로 가볼게요. Spare, random이 있는데요. Spare는요, 얘는 여분의, 예비의라는 형용사로 주로 쓰이게 됩니다. 혹시 스페어 타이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자동차를 운전하다 보면 언제 어디서 펑크가 날지 모르죠. 그런 상황을 대비해서 여분의 예비 타이어를 트렁크 같은 데다 싣고 다니기도 하는데요. 그 여분의 타이어를 스페어 타이어라고 합니다. 참고 삼아 펑크는요, 콩글리시고요. 이거는 영어로는 flat tire, 이렇게 평평한 타이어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죠. Random은요, 얘는 무작위의, 임의, 그냥 그대로 랜덤으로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랜덤 어디서 들어본 것 같죠? 무작위로 고르는 겁니다. Spare 여분의, random 무작위. 하나만 고르시죠. 삼, 이, 일. Random 무작위 사라졌고요. Spare 여분의 남았네요. 자, 명사부터 복습해 볼까요? Custom 관습, attitude 태도, 어, spare 여분의, random 무작위. 자, 마지막 동사 두 개 갑니다. Admire, promote가 있는데요. Admire는 존경하다, 감탄하다는 뜻의 동사가 되겠습니다. 자, 존경한다면 감탄하는 부분이 뭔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감탄하게 되면 존경할 가능성도 매우 높겠, 높겠죠. 우리 admire, 존경하다로 기억할게요. 자, 밑에 있는 promote는요. 어, 얘는 촉진하다, 홍보하다, 승진하다. 직장인 분이시라면 이 단어 굉장히 익숙하겠죠. 자, promotion 하게 되면 얘는 홍보나 승진이란 뜻으로 자주 쓰이게 됩니다. 명사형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동사 파트니까 어, 촉진하다 이 동사의 의미로 먼저 챙겨가도록 할게요. 홍보하다, 승진하다 반드시 챙겨가셔야 되고요. 우리는 이번 영상에서는 촉진하다로 가는 겁니다. Admire는 존경하다, promote는 촉진하다. 하나만 고르시죠. 삼, 이, 일.
자, promote 촉진하다 사라졌고요. Admire 존경하다 남았네요. 자, 전체적으로 복습해 볼까요? 명사부터요. Custom 관습, attitude 태도, 어, spare 여분의, random 무작위, admire 존경하다, promote 촉진하다. 자, 메모리 게임 갑니다. Custom부터 promote까지 삼 초 후에 출발합니다. 삼, 이, 일. Custom 관습, attitude 태도, spare 여분의, random 무작위의, admire 존경하다, promote 촉진하다. 우리말 한 글자 남깁니다. 삼, 이, 일. Custom 관습, attitude 태도, spare 여분의, random 무작위의, admire 존경하다, promote 촉진하다. 우리말 삭제합니다. 삼, 이, 일. Custom 관습, attitude 태도, spare 여분의, random 무작위의, admire 존경하다, promote 촉진하다. 자, 영어 반만 남았습니다. 삼, 이, 일. Custom 관습, attitude 태도, spare 여유, 어, 여분의, random 무작위의, admire 존경하다, promote 촉진하다. 자, 빈 화면 가겠습니다. 삼, 이, 일. Custom 관습, attitude 태도, spare 여분의, random 무작위의, admire 존경하다, promote 촉진하다. 잘하셨습니다. 자, 여섯 개의 단어를 의미와 함께 댓글란에 적어주시고요. 백구십구 일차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우리 내일 이 시간 이백 일차 되겠네요. 뭐 이백 일이라고 해서 특별한 건 없지만 그래도 어, 백 단위로 끊어지니까 다음 시간에 자그만, 자그만 아주 자그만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laughs> 이백 일차 내일 뵙겠습니다.